분양가 상한제 적용과 세교 2지구 마지막 민간 아파트, 세교를 더 크게 누리는 오산 세교 힐데스하임 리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장은요, 요즘 핫한 오산 세교 2지구에 위치를 하고요. 지하 2층에서 지상 25층까지 9개 동 715세대로 구성이 됩니다. 2027년 2월을 목표로 지금 원건설에서 공사를 하고 있는데 힐데스하임이 지금 보니까는 충북의 대표 건설 기업이라고 합니다. 자, 나름 41년이나 된 건설 기업이고 작년에 충북 내 시공능력평가 1위도 했고 또 신용평가 등급도 A+라고 하니까 믿을만 한 것 같고요. 말씀드린 대로 오산세교 힐데스하임은요, 오산 세교 2지구에 위치를 하는데 세교지구가 지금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세교 1지구는 완성이 돼서 이미 많이 거주들 하시고 세교 2지구에 이어서 자, 앞으로 세교 3지구까지 계속해서 국가 차원에서 주거타운을 조성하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이제 주변에 일자리, 그것도 양질의 일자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몰리기 때문인데, 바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반도체 사업장이 주변에 엄청 많습니다. 자, 바로 이쪽으로는 수원, 기흥, 동탄의 삼성전자 캠퍼스가 있고 아래쪽으로는 평택에 또 삼성전자 캠퍼스 있죠. 그리고 추가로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해서 SK하이닉스와 또 삼성전자까지 추진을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반도체 공장들이 생기면은 주변에 또 중소규모 일자리들도 같이 생겨나기 때문에 일자리는 계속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일자리들 중심에 세교지구가 있고 그 세교 2지구에 오산 세교 힐데스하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거주하시든 투자를 하실 때 꼭 이렇게 대규모로 조성하는 주거타운에 들어가야 하는 이유가, 자, 추후 세교 3지구까지 조성이 완료가 되면은 당연히 가격도 키 맞추기로 상승이 가능하고요. 또 중요한 게 이제 바로 가까운 오산역에 지금 GTX-C 연장을 추진하고 있어서 이게 개통을 하게 되면 수원, 과천, 양재를 지나서 서울 강남 삼성까지 출퇴근이 가능해져서 지방이라고 해도 아파트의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오산역에는 동탄 트램까지 생겨가지고 동탄 신도시 접근성도 좋아지고 동탄역에서 SRT와 가장 먼저 개통한 GTX-A도 이용이 가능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의 편의시설이야 뭐 신도시답게 계속 상가 같은 거 같이 조성이 되고요. 기존의 오산역 주변 원도심과 동탄 신도시의 백화점, 마트, 극장, 병원 등 다양한 인프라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학교 같은 경우에도 아파트 입주 전에 다 초등학교랑 고등학교도 다 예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꽤 통학이 가능해지고요. 바로 뒤쪽에 또 상제봉이라고 또 크게 있고, 자, 공원까지 이렇게 조성이 예정되어 있어가지고 역세권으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산세교 힐데스하임이 무엇보다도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라서 자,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꼭 전화 문의하셔가지고 뭐 가격이라던가 조건 같은 거를 확인해 보시고요. 확실히 분상제 아파트는 주변의 시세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이런 거 잘만 들어가시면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꼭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커뮤니티도 한번 살펴볼게요. 주민 공동시설이라고 해가지고 피트니스, 카페테리아, 맘스테이션, 골프 연습장에 탁구장까지 이렇게 들어서고요. 어린이집과 돌봄센터도 있으니까는 아이들 키우시기 좋을 것 같고요. 타입 같은 경우에는 69 A, B, C, D, 72, 84 A, B, C, D로 젊은 분들이 선호하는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이 돼서 자, 전세대 판상형의 3면 발코니, 또 강폭 드레스룸 등 혁신 설계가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는 이런 것들도 한번 오산역 근처에 있는 견본주택에 나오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을 하시면은 무료 유니트 투어 예약 가능하니까 전화로 예약하시고 또 상담하시는 분이랑 같이 두시면서 요즘 신축 아파트들 트렌드 같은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금 여기가 선착순 동호수 지정에 실거주 의무도 없다고 하니까는 자, 어디가 방향이 좋은지 이런 것도 좀 따져보시면 되는데, 제가 좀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어차피 선택하신 곳에 view가 좀 안 나온다면은 커뮤니티랑 좀 가까운 동을 선택하시는 것도 이런 것도 좋으니까는 이런 것들이랑 가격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산세교 힐데스하임 리뷰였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좋은 현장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